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주제를 낙엽을 이용해서 뚝에다가 그 제초 작업을 하려고 해요. 제가 1년에 제초 작업을 한 4번 정도 하다 보니까 이게 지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주변에 낙엽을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밭에 올 때마다 한 차씩 싣고 와서 뚝에다가 낙엽을 갖다가 쌓고, 그 쌓고 나면은 그 속에서 풀이 나오지 않는 그런 효과를 한번 보려고 해요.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그 낙엽이 썩으면은 또 거름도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제가 왜 그러냐면은 작년에 포도나무 옆에다가 그 포도나무가 약간 경사진 데가 심어져 있어서 보니까 그곳에 낙엽을 굉장히 많이 부어 봤어요. 그랬더니 처음에는 이 낙엽이 썩질 않고, 그래서 아, 이게 거름이 안 되겠구나 그러는데 이게 1년이 지나고 2년이 되니까 이 낙엽이 썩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 위에다가 또 낙엽을 놓고 또 낙엽을 놓고 이렇게 해봤죠. 아니, 그랬더니 아닌 게 아니라 이 포도가 캠벨 품종인데 이 알이 굉장히 굵게 나오더라고요. 얼마큼 굵으냐 하면은 거의 캠벨만큼, 캠벨에서 거봉? 거의 거봉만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낙엽이 제초 작업도 되고 거름도 되고 일석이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낙엽을 또 올해 한번 실험적으로 또 이렇게 늘려보는 중입니다. 오늘 금암산은 아침 햇살이 굉장히 밝으네요. 아주 상쾌합니다. 이 산 중턱에 있는 이 그 밭을 이용하는 그 중인데, 나름대로 그 운치도 있고 그 다음에 공기도 상쾌하고 뭐 그런 거죠. 뭐 나의 만족이죠. 뭐 나의 만족. 뭐 여기에서 뭐 어떤 큰 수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이게 하다 보니까 나의 나태함이라든가 모든 것을 여기에서 또 다시 또 긴장하고 이러면서 내가 살아가는 것 같아요. 하여튼 감사합니다. 금암산이었습니다.
우리는.